싱글폰 스윙 장치 자동 흔들기로 편리함. 내가 스마트폰 거치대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자동으로 흔들어주는 싱글폰 스윙 장치인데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기능은 대박임. 책상 위에 두고 유튜브 보는데 핸드폰이 스윙하니까 손목 아프지 않아. 이게 진짜 편해요. 게으를 때는 딱 맞는 브래킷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스마트폰 거치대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자동 스윙 기능이 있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책상 음소거 자동 스윙 셰이커인데 사용하기 정말 편해. 게으른 브래킷이 있어서 딱 원하는 각도로 고정할 수 있음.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돼서 책상 위에 올려두기 딱 좋아. 전화 통화 중에도 자연스럽게 흔들어주니까 너무 편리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데스크에 딱 맞는 아이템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바로 데스크폰 워킹 스윙 셰이커. 이게 자동으로 흔들린다고 하길래 바로 리뷰해봄. 폰을 세울 수 있는 스탠드인데 흔들림이 진짜 자연스럽고 귀여워. USB 케이블도 포함되어 있어서 충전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책상 위에 두니 분위기가 확 살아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